건강히 잘 지내고 계시죠? 10월 19일 화요일 새벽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세상의 본질에 대하여 알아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 하나님은 무엇을 싫어하시는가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구약 성경의 잠언 6장은 특별히 17절부터 19절에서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의 목록을 구체적으로 나열하고 있어요. 솔로몬은 어떤 것을 강조할 때 쓰이는 히브리 사람들의 숙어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증거합니다. 여호와의 미워하는 것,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 마음에 싫어하는 것이 6, 7가지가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한 7가지에 대해서 솔로몬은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막연한 어떠함으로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좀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미워하시고 싫어하시는 것을 알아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교만한 눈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교만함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시는 것은 교만한 마음입니다. 교만한 눈이죠. 교만은 치켜뜨는 눈에서 나타나는데요. 이것이 교만한 눈이라는 히브리어 표현의 문자적 의미입니다. 교만이 가득 찬 사람은 얼굴을 반드시 쳐들고 눈을 치켜뜨지 않습니까? 교만이 어떤 사람의 마음을 채우면 그것은 그 사람의 틀에 박힌 태도에 그대로 반영됩니다. 하나님은 자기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 다른 것이라면 모두 멸시하는 사람들을 싫어하세요. 교만의 죄가 첫 번째 언급된 이유는요, 그것이 하나님께 대한 모든 불순종과 반항의 근원이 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거짓된 혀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진리의 하나님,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분이시죠. 그분께서 진리를 사랑하시고 거짓을 미워하신다는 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거짓말을 했던 신약시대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어떻게 다루셨는가를 보면 너무나 잘 알 수 있어요. 참 두려운 일이죠. 성령 하나님께서는 아나니아 삽비라의 그 거짓을 드러내시며 그 거짓된 혀 가운데 그들의 목숨, 생명을 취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초대교회에 자신의 거룩함을 나타내 보이기 위한 본보기였죠. 세 번째는 잔인한 손입니다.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게 하는 손을 하나님께서는 싫어하세요. 네 번째는 사악한 마음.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는 악한 계교, 그 계교를 꾀하는 마음을 싫어하십니다. 악을 행하는 것도 나쁜 사람이지만 충분히 그 이상으로 악을 행할 것을 생각하고 오랫동안 궁리하는 것도 나쁜 것입니다. 악을 행하지 않았다고 해서 난 괜찮아 해서는 안 돼요. 악을 꾀하는 그 마음조차 하나님께서는 동일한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계신 것이죠. 사악한 마음은 새로운 범죄 방법을 고안해내기 위한 사단의 작업장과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악을 향한 발걸음입니다. 하나님은 빨리 악을 향하여 달려가는 발을 싫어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과 정상적인 죄와의 차이점은 정상적인 죄는 성경의 실족 혹은 실책으로 묘사되는 반면에 악을 지향하는 사람은 고의적으로 가능한 한 빨리 죄를 향하여 급히 달려간다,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거짓 증인이에요. 거짓 증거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정말 싫어하시는 것은 거짓된 말을 하는 그런 망령된 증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거짓말로 무고한 사람을 비난하는 것을 정말 싫어하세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예수님께서도 거짓 증언들의 모함을 당하셨고요. 다윗도 바울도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거짓 증언들에 의하여 모함을 경험했습니다. 거짓을 증언하는 것은 정의의 장애물이 되고 무고한 사람의 명예를 무너뜨리며 어떤 경우에는 그 사람의 삶까지도 파괴하게 되는 거예요. 정말 악한 일이죠. 일곱 번째, 마지막으로 이간하는 마음이에요. 이간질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형제 사이에 이간질하는 자를 싫어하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솔로몬은 잠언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을 구체적으로 7가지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요한일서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어떤 것을 분명히 증언해주고 있는데요. 요한일서 2장 15절에 가보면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하나님은 세상에 대한 그리고 세상에 속한 것들에 대한 사랑을 매우 싫어하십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라는 첫 번째 계명의 정면으로 배치되는 것이죠. 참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습관적으로 계속해서 이 세상 사랑하기를 멈추며 또 경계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를 힘쓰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미워하시기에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할까요? 요한일서 4장 5절에서 6절 말씀에 보면 저희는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저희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우리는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에 속하지 않았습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 말씀에 보면 우리의 시민권이 어디에 있다고요? 하늘에 있다라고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5장 4절부터 5절 말씀에 보면 대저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긴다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을 이기는 이김은 이것인데요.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이 세상을 이길 자가 누구냐라고 묻고 있어요. 아무도 없죠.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을 이기고 더 이상 이 세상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8절부터 19절 말씀에 봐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다면 세상이 자기 것을 사랑할 것이지만 너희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고 도리어 세상에서 나의 택함을 입은 자인 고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한다라고 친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결코 세상을 사랑하며 세상과 그 사랑의 관계에 빠지지 않습니다. 세상도 우리를 미워하고 우리도 세상을 미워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미워해야 되는 것은요, 개별적인 인물들이 아니에요. 세상의 불경건한 모든 악한 체계를 우리는 미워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1장 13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구원받으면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를 빛 가운데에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게 합당하게 만드신다고 말씀하세요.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신다고 말씀해 주세요. 우리의 시민권은 이미 이 세상에서 하늘로 옮겨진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방식은 이 땅의 것이 아니고 복음의 가치, 하나님의 나라, 하늘의 것이죠. 야고보서 4장 4절에 가보면 간음하는 여자들이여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의 원수인 것을 알지 못하느뇨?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게 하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의 원수가 아니에요. 그렇죠? 하나님의 적이 아니에요. 은혜로 거듭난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확신해야 될 것입니다. 로마서 5장 1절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더불어 화평을 누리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하나님과 원수가 아닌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과 더불어 화평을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을 사랑하지 않아요. 그리스도인의 삶의 양식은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세상은 겸하여 사랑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죄악된 본질을 미워하십니다. 거듭난 우리들 하나님의 자녀는 결코 그런 세상의 어떠함을 사랑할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그 마음으로 세상의 가치와 체계를 미워하며 오직 복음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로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하시고 세상의 가치를 경계하게 하시고 세상의 본질을 깨닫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의 가치를 얼마나 미워하시는지를 하나님 우리가 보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복음의 가치를 하나님 우리도 가슴으로 받아 우리의 삶으로 실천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확신하며 하나님과 더불어 화평하며 화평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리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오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었기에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것을 우리가 분별하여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과 더불어 화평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 충만하시고 행복하시고 우리 주와 함께 승리합시다.